따찌님이 송골매여서 썬 거라니까요.
전이라 왜 그래? 왜 그러냐고!
내가 보안관이니까 당신 어차피 이번 턴에 살아도 나한테 죽어.
그게 그렇게 오래 걸려요, 따찌님?
저 이거 대화하고 있는데요?
오케이. 어, 수상해.
저요.
김치.
어, 붙지 마세요. 죽여버리기 전에.
칼직, 칼직 찾아요.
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왜?
칼직. 있어요.
어, 여기 시체 부두에 있어요. 그 경찰서에서 따찌님 마주치고 서로 반대로 갔는데 부두 내려오니까 시체 있는데요.
일단 안 되는 사람이 내 윗동선 사람 되게 많았거든요.
이거 그러면 윗동-
아이크 손이 미끄러졌네 님이랑 그랜드 체이스 빌런님이랑
그리고 저.
고양님.
현준이, 뿡쓰빵쓰, 고양님.
그러면 쌈딱씨랑 하동씨님 남는데요?
쌈땅님도 안 되는 게 대광장 쪽에 있었어요.
모르고 자투했어요.
부장교면은 벤트 타서 위, 완전 위쪽으로 올 수도 있긴 해요.
아니 쌈땅님은 저기서 왔어요.
맞아요, 맞아요.
어? 아니 그 이발소 위쪽 골목에서 왔는데?
그건 접니다만.
어, 맞아. 그리고 아이쿠님도 그래요.
아니 아니요. 쌈땅님은 안 돼요.
그럼 누가 돼요?
하덕님밖에 안 돼요.
나밖에 안 되네.
아,
여러분들 제가 결단할게요. 하덕님이랑 맞고라 걸겠습니다.
예? 제가요?
저랑 맞고라 거시죠, 허전이님. 예, 저 장의사입니다만, 예, 의미가 없군요.
오케이. 어? 제가 장의사임.
어, 잠깐만.
내가 내가 내가
어?
진짜?
장의사야. 네, 제가 장의사예요.
어, 님들 저 죽으면 허전이님 써세요. 예, 도도새 아님 오리예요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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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또 저 장의사예요.
이렇게 쭈아님 장의사 갑니다.
저 저 저 저기 칼직한테 가가지고 제가 장의사라고 했거든요.
아, 말을 너무 저는데?
그러니까 도도새 아니면 오리죠.
<laughs>
저는 저도 원래 저러요.
어!
어,
어!
거기 아닌데?
머리 아닌데?
아, 그러면 장의사가 나왔었나 보다. 장의사가 나왔을 것 같아요, 제 생각에. 허전이 씨가 칼직이고. 칼직을 찾아다니긴 했거든요?
아, 그럴 수도 있겠다.
어, 그걸 것 같아. 고양님도 이 위에 있긴 했으니까.
그
아닐 가능성,
네, 네, 여기 위에 있었어요.
벤트면 충분히 가능은 해요.
어?
벤트면.
뭐지?
이거 더블, 더블
왜요?
저 방장님 쏠게요.
킬, 아니지?
왜요?
그냥 암살자가 쏘게 하죠. 허전이를 찍고 암살 고정이잖아요. 난 이게 맞다고 봅니다.
쏘라고 해요. 쏴, 쏴, 쏴! 뭘로 쏘게요, 근데?
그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그랜드 체이스 빌런님 혼자 창고에 있었어요?
네네.
이거, 그, 저 엔지니어 크리, 그랜드 체이스 빌런님, 문 닫기 서버 있어요.
좋아, 좋아.
와우.
그러면
앵크,
일단 허전님 갈게요.
이게 전 킬도- 네, 전kill도 그랜드님밖에 안 되는 게 그러면 거기서 미션하고 썰고
아니, 그랜드 체이스님 먼저 달아야죠.
저 진짜 킬을 안 했거든요.
아,
네, 킬을 안 했는데 사보를 했어요.
동선은 되, 되잖아요.
예, 사보는 제가 했어요.
그러면.
아니 이걸 왜 허전이 씨를 먼저
야 이거 아,
저요?
달아요?
송골매가 하나 건띠했네.
도도사 아니야?
도도새일 것 같은데.
남자는 언제나 승리한다.
진짜.
나이스!
저거 왜 뽑아줘?
아니라서 센스가 없어.
자작이었어요.
동선은 되는데
자작. 자작이었어요.
아, 자작이었구나. 그, 그것도 생각은 했는데.
네.
거짓말 하죠? 생각 못했죠?
와, 어지럽다, 어지러워.
아, 이거 자작으로 도도새 잡아버렸네.
어, 저 귀뚜라미 소리가 나지?
칼 없어요.
나 칼 있어요.
칼 해주세요. 아, 나 이거 왜 이렇게 안 끝나 빨리.
죽고 싶어요.
아니에요.
어, 어, 아,
어? 소매.
어, 뿡빵.
어, 잠시만요. 이거 시체는 그 대강장인데 두 개 있어요. 근데 제 생각에 더블 킬 같은 게 소맹님하고 리코타님인가? 거리를 하셔서 이발소로 두 분 같이 붙어서 오셨거든요. 두 분 더블 킬 하신 것 같은데.
뿡쓰빵쓰님도 거기서 왔어요.
난 공장에서 왔어요. 안 척하지 마세요.
저는 공장이에요.
아는 척하지 말래.
어쨌든 소맹님은 확실해요. 소맹님이 아니 하덕님인가 소맹님하고 어떤 어두운 분이 같이 오셨거든요. 거리 쪽으로.
저는 거리가 아니라 저는 대강장에서 리포로 가서 지금 한 거 있거든요. 그 저 대강장에 있을 때 두 명이 저한테 왔거든요. 근데 그 두 명이 죽은 것 같은데. <laughs>
소맹님 왜 안 돼요?
소맹님 안 돼요. 저랑 링크였어요 거의.
아, 그러니까 아 그럼 현준이 나왔다.
이거 그러면 아니 이거 안개 터진 거 아세요, 여러분들? 이거 울리기 바로 직전에.
안개 터졌어요?
안개 진짜 터지고 우리 이름이 사라졌다니까?
안- 도도새 조용.
원래 닉네임은 없어.
<laughs> 도도새 조용. <laughs> 이거 노랑 너무 노래서 제 의심스럽고요, 허전이님은. 이거 소맹님.
아, 칼 다 맞췄고 저는 의심되는 사람 장의사 데리고 가서 썰게요.
싹수가 노래가지고.
창고에서 올라가서 시장 집무실 갔을 때 아콩님이랑 허전일님 있었고 미션하고 나오니까 소맹님이 시장의 집무실에 있긴 했는데 거리에서 온지 저는 못 봤거든요.
제가 봐가지고 근데 이거 저는 더블 킬 너무 의심되거든요, 소맹님.
누구, 누구요?
소맹님 하실 말씀 있어요?
소맹님하고 현주님이요. 바보한관인가 아니면?
아니야, 그럴 리가 없어요.
보안관 있으면 지금 나와 주셔야 되는 게 맞는 것 같고.
저는
저 빨리 좀 말해줘요.
저는 <laughs> 현주인님이랑 있어서
저는-
일단 저랑 고양이는 절대 아니에요.
연아 좋아한대.
아, 한 턴만 볼지.
더블 킬 의심해보죠. 네, 제가 보안관이고요.
네, 일단 한 턴만 그럼 더 볼까요?
네,
아.
한 턴 보고 결정하시죠.
더블 킬 안 돼요.
아, 그럼 소맹님 한번 그럼
더블 킬 안 돼요.
네.
찍어볼게요. 바보한관.
소맹님 찍어볼게요.
아니 아니요. 한 턴 한 턴 보고 결정.
한 턴 보자고요? 누구 맘대로요, 소맹님?
한 턴 더 봐봐요.
아니, 한 턴 봐요.
누구 맘대로요?
보안관 출동.
유령으로도 볼 수 있어요.
이거 안 달리면 보안관 출동할게요.
아, 이거 도도새다. 웃음소리 도도새야.
어,
오히려 좋아.
그러니까 이거 쌌어야지.
오히려 좋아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오리야, 오리.
뭘 아니야.
도도새.
아, 안 돼! 아, 진짜!
아, 스게임 좋아.
아니.
예.
도도새 연승이네.
뭐야, 어떻게 된 거야? 어떻게 된 거야?
아, 뭐, 뭐,
아.
어?
바보한관 맞네.
바보한가리 이렇게.
아, 내가 보안관 먹을 수 있었는데. 아, 나 송골매.
고양님은 왜 그런 거야?
아. 아, 허전일님 보여주려고 했죠, 제가.
아,
진짜?
이런.
아, 나 오리 싫은데.
둘 중에 한 명 썬다 해서 제가 먼저 썰어버렸는데요. 거의 칼질.
아, 이게 <laughs> 상황이 아, 제가 영매사 제보를 받고 갑자기 만난 쌈땅님을 제가 썰라 그랬거든요.
저를
소맹님이 겹쳐 있는 거예요.
저도 거의 칼직이라서 님이 마음대로 칼 쓰신 것처럼 저도 제 마음대로 쓰려고 했거든요.
저를 썰려는 이유가 뭔데?
그러니까 영매사가 한 명 죽었다 그랬는데 쌈땅님이 갑자기 나타나서 죽이고 왔나 싶어가지고 제가 과감하게 하려고 했는데 소맥님이 당신이랑 겹쳐 있었어요. 제가 소맥님을 썰 것 같아서 나오라고 했는데 님이 소맥님을 썰었잖아요.
그러니까 이해가 안 되는 게 영매사랑 제가 탐크 같은 것도 아닌데 저를 왜 썰어요?
네. 네, 그런 그, 그니까 쌈땅님이 소맥님 썬 거랑 똑같아요.
그거랑은 좀 다르지.
저는 자경단이어서-
살해 위협을 받아서 둘이 오릴까봐 썬 거랑 추리를 허술한 추리로 썰려고 한 거랑 조금 다르죠.
네, 저는 아무나 썬 건데. 저 자경단이에요, 선생님.
저는 그냥 과감하게 제가 과감하게 하려고 했어요.
직업 뭐예요, 허준님? 네, 저 자경단인데 허준님 직업 뭐예요?
저 보안관이요.
아.
그러면 저를 썰면 썰려는 이유가 그냥 감으로 썬다는 거예요?
거의 그거죠 뭐.
저 할 말 있는데 이거 부두에 시체가 제가 그 부두 갑판 닦고 있었는데 누가 하나를 썰었거든요?
맛집 있어요?
근데 분명히 올라갔는데 그거를 아콩님이 리퍼의 오두막에서 내려오면서 먹었어요. 근데 아콩님이 지금 은행에 있대요. 근데 저 사람
저 은행이에요.
아, 제가 봤어요.
시민종 아니면 대머리거든요?
저 은행이에요.
근데 그랜드 체이스님 아콩님을 봤다는 거예요? 은행에 있는 사람.
예, 예, 예. 은행 아까 오른쪽으로 나가셨거든요, 방금.
아니.
아, 그래 내려와가지고 먹었어요. 그 항구에서.
아니야, 방금 내려갔어요. 한 삼 초? 아, 내려갔댄다. 오른, 오른쪽, 오른쪽.
아, 맞아, 맞아요. 저, 저 대수리, 대수리.
말을
저 찍어주세요.
그 아니 아니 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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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요.
근데 따찌님이 이렇게 배신할 줄 몰랐네요.
잠깐만 잠깐만. 그리고 제가 자경단이에요. 이거 쌈땅님 먼저 달아요.
저건 송골매잖아요. 딱 봐도.
아, 따찌님이 저 밥 주기로 한 거였어요.
아콩님이 네.
저한테 님 밥 줄까요?
아니,
그래서 오케이 오케이 이러고 간 거였는데 이거를 나를 몰라, 모르시네 바로.
따찌님이 썰어요. 제가 자경단이 따찌님 마지막에 나오셨잖아요. 그리고.
소맹이 불쌍하다.
아니 제가 할 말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거
누구 다는 거예요?
쌈땅님.
아콩님 일단
아콩님 찍고 따찌님 썰어요.
따찌- 따찌님이 아이쿠님하고 덕몽님
정윤님.
아콩님 투표했는데.
썰었어요.
맞아요.
썰어봐요.
어.
그 저 썰면은 안 되고요. 저 그냥 달아주세요.
네, 송골매잖아요. 따찌 오리거나.
말도 안 되는 소리
대수리
제가 자경단인데.
하지 마요.
대수리 진짜 맞았네.
어차피 어, 어차피 도도새 없으니까 달아도 될 것 같은데.
한 사람 써, 여기 있다.
어, 내가 달릴 거야. 내가 썰고 내가 달릴
어?
나 썰고 내가 달릴 거야.
저 도망쳐. 비켜! 비켜! 오지마 현충 나, 나한테 썰린다. 아 비켜!
어, 쌈장이 죽으셨는데?
아니, 이거 좀 이상한 게- 아니 어떻게 된 거냐면 그랜드 체이스님이
아니, 이거 애꿎은 그랜드 체이스만 죽었어.
아콩님도 주- 아,
양조장에서 내려오면서 쌈땅님을 썰었는데 제가 그랜드 체이스님을 썰었어요.
말이 안 돼 이거 다.
뭐, 잘 썰었어요.
아니.
아니, 말이 안 되는 게 아니고 이거 제가 굳이 쌈땅님 자경단이라고 맞자형이라고 나올 이유가
근데 제가 근데
어, 이거 허전일
없잖아요.
쌈땅님 시체는 못 봤는데.
씨가 송골매일 것 같아, 느낌이.
아니에요, 아니에요.
맞아, 맞아.
저 진짜 아니고 제가 진짜 보안관이 맞고 쌈땅님이 저보고 따찌님 썰라 그랬어요. 근데 따찌님이 제가 썰려고 했는데 무빙이 좋아요. 저분이 잘 도망가. 그러더니 이제 이분이 그냥 아니야, 나 그냥 당신 죽이고 내가 투표 달려서 죽을 거야 이러더니 계속 쫓아가다가 그랜드 체이스님을 죽였어요.
아니, 그랜드 체이스님이 내려오면서 쌈땅님을 썰었고 제가 그 그랜드 체이스님을 썬 거예요.
애꿎은.
그리고 이거 전 쌈땅이 시체 있었고 그리고 이거 전 라운드에 아콩님이 대머리 수리인 거 바로 제가 바로 아래에서 봤거든요.
근데 쌈땅님 시체를 못 봤어요.
진짜 부두에서?
허전일 씨가 송골매야.
이건 근데 참 님들 들어봐요. 나 보안관이고 쌈땅님이 자경단이잖아요.
아니 아니 일단 나는
아니야.
근데 칼을 썼잖아요.
달던지 말던지 그건 그건 알아서 하시고 그
그러면 <clears throat> 둘 다
만약에 따찌님이
부두 킬을
맞나봐요.
진짜 송골매였으면 허전일 씨가 보안관이라고 생각했으면 허전일 씨 썰었겠죠.
말해보자니깐요.
그랜드 체이스 빌런님은 자경단이라고 생각하면은 자경단 칼 빠졌는데 썰 이유가 없어요. 오리라고 생각했으니까 썬 거고.
아니
아니 쌈땅님이 자경단인 거고 그랜드 체이스님은 오리가 맞고 따찌님이 송골매여서 쏜 거라니까요.
맞아 맞아. 그러니까 허, 허전일 씨가 송골매야, 내가 봤을 때.
전이라 왜 그래? <laughs> 진짜 왜 그러냐고!
내가 보안관이니까 당신 어차피 이번 턴에 살잖아. 나한테 죽어.
부두에서 킬한 거 이야기하자고 몇 번을 말해.
당신 어차피 이번 턴에 살아도 나한테 죽어.
<laughs> 나 진짜 나 자투할 거야.
따찌 씨는 칼을 썼으니까.
죽어! 자투 못하잖아.
자경단이야. 부두에서 킬한 거 이야기하자 했잖아 내가.
건띠했잖아.
나 자투할 거야. 아 자투 킬 했어.
건띠했잖아요.
아 나 자경단 맞다고.
아니 쌈땅님이 자경단이었다니까?
진짜 아니야? 대박.
아!
연기한다. 허전일 씨 연기 미쳤고. 나 무서워서 못 가겠어.
저 있어요. 어.
리코타!
여기 바보 안 가놨어요. 화전을 고양 바보 안 가.
빠르게 건띠하죠. 빠르게 건띠합시다.
마이
나 무서워서 못 가겠어.
마이.
그럼 오리가 한 명 남았다는 건데 누구지?
어, 걸릴 뻔했어. <laughs> 파티 걸릴 뻔했어.
아, 풍수님인가? 아니야. 풍수님 누구 같아요?
나 칼 있으니까 가까이 오지 마세요.
한적으로 저한테 잘 대주지.
아, 아, 웃겨 죽어,
아, 진짜.
오리증 났잖아.
진짜.
너 때문에.
아, 너무 웃긴다.
오케이, 나이스. 보안관인 거 증명했죠? 나 보안관인 거 증명했어.
나이스, 나이스.
그치, 증명하면 되지, 증명하면 됐지.
보안관이라고 했죠?
맞아요, 맞아요. 완벽하다.
네, 보안관 맞죠? 그거면 됐어.